기무사의 국기문란 행위를 수사 중인 군 특별수사단이 연일 조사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의 특별 지시로 꾸려진 독립수사단은 명예와 자부심을 가지고 철저한 수사로서 사건의 진실을 밝혀야 할 것입니다. 수사단은 문건 작성과 관련해 조현천 당시 기무사령관뿐만 아니라 한민구 전 국방장관, 김관진 전 청와대 국가안보실장, 그리고 당시의 대통령 권한대행이었던 황교안 전 국무총리는 물론 박근혜 전 대통령까지도 성역 없이 조사해야 할 일입니다. 단언컨대 이번 기무사의 문건은 단순한 검토 차원 또는 준비 차원의 수준이 아닌 것입니다. 대통령 탄핵이라는 중요한 시국에 군의 위수령, 계엄령 준비 계획이 담긴 문서를 청와대, 육군본부 등에 제공하고 철저한 보안 대책 강구와 임무 수행 준비에 만전을 기하겠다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이를 단순 참고용이라고 변명한다면 누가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또 휴전선을 지키고 있는 전방부대를 서울을 포함하여 후방으로 이동하는 계획은 윗선의 명령과 허가 없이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명령에 살고 명령에 죽는 군 특성상 100% 사전에 치밀하게 계획된 친위 쿠데타 계획 문건이라는 심정이 굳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와서 한민구 당시 국방장관은 문건의 존재에 대해 횡설수설하고 있습니다. 특별수사단은 문서 작성 경위는 물론 문서 파기, 증거 인멸 과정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수사해야 될 것입니다. 군에 의한 불행한 통치의 시대는 다시는 되풀이하지 않겠다는 강력한 국민의 의지이자 명령이라는 점을 분명히 강조하고자 합니다. 양승태 대법원장 시절 법원 행정처가 정치인과 언론사 관련 재판을 특별 관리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심지어 검찰이 법원 행정처의 컴퓨터에서 찾아낸 문건에서는 판사들과 국회의원과의 친분관계를 활용하는 계획을 세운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양승태 전 대법원장이 상고법원 설치를 위해 정치권과 언론인들을 특별 관리했다면 더 나아가 재판거래는 없었는지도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검찰 수사 이전에 사법행정권 남용 의혹 특별조사단이 2달 가까이 조사했지만 이 문건은 세상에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정말로 발견 못한 것인지 아니면 알고도 은폐했던 것인지 조사 특조단의 부실 조사에 대해 책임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 현재 대법원은 검찰의 사법농단 의혹 수사에 대해 비협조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재판거래의 핵심 증거가 될 수 있는 주요 문건과 법원 행정처의 업무 추진비 사용 내역에 대해서도 제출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제 검찰은 비상한 결단을 내려야 할 때입니다. 사법부의 명성과 권위를 누리며 사법 질서를 어지럽힌 세력들에 대해 헌정 질서와 민주주의를 지켜낸다는 각오로 단호히 대처하고 철저한 진상규명에 나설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세월호 참사에 대한 국가 책임이 비로소 인정되었습니다. 어제 서울중앙지법은 국가와 청해진 해운에 세월호 참사의 책임을 물어 희생자 유가족에게 손해배상금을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과적과 도박 불량으로 세월호를 출항시킨 청해진 해운과 승객 구조와 초동 대응을 제대로 하지 않은 국가의 잘못에 대해 처음으로 구속력 있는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세월호 희생자 유가족이 소송을 제기한 지 2년 10개월, 세월호 참사가 일어난 지 4년 3개월 만에 책임 소재를 밝힌 의미 있는 결정이라 하겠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은 국가의 당연한 의무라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국민이 급박한 위험에 처해 있음을 알고도 구체적인 지시 없이 희생을 키웠던 이전 정부의 무능과 무책임 탓입니다. 대통령의 의무 위반을 감추고자 훈령을 불법적으로 조작하고 세월호 특조위를 노골적으로 방해한 파렴치함이 드러난 것입니다. 국정원과 기무사가 중심이 돼 민간인 사찰과 여론조작을 일삼았던 불법 행위들이 근절되어야만 하는 당위성이 확인된 것이기도 합니다. 아직 세월호 선체 수색과 침몰 원인에 대한 진상규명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세월호의 진실 조각을 맞추고 끊임없이 안전 시스템을 점검함으로써 안전한 사회를 만드는 데 적극적으로 앞장서겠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폭염 무더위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